자, 칠십팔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방정식이 요렇게 주어져 있고, 자, 요걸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을 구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일단 근본적으로 선생님이 지수방정식을 풀 때는 항상 밑이 같아야 된다. 다시 말해서 밑을 통일시킬 수 있는지 이 관점에서 먼저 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자, 왜냐면 y는 에이엑스 제곱. 다시 보면은 요 지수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밑이 같다면 지수도 당연히 같아야 된다. 그지? 요 값이 정확히 같았을 때. 자, 요 원리는 전 시간에 설명해 놨으니까 간단히 읽어보시고 오시고요. 그럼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요 지수방정식의 밑을 통일하려고 딱 봤는데 얘도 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얘도 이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아, 밑을 이로 통일을 하자. 자, 그럼 바로 바꿔줍시다. 저 요 안쪽에 있는 거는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이고 바깥쪽에는 이 마이너스 엑스제곱. 자, 오른쪽에는 이의 x 플러스 네제곱이라고 써줬고요. 자, 이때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거는 지수가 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바로 암산해 봅시다. 자, 요거 계산하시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게 되고 오른쪽의 지수는 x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지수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이다. 저번 시간에 설명했고요. 자, 이제는 일 차 방정식 문제로 바뀌었으니까 이 엑스는 십, x는 오 이렇게 쉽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구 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이 같게 만들어지냐라고 봤더니 얘도 삼으로 이루어져 있고 얘도 삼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자, 바로 고쳐 씁시다. 자, 그런데 굳이 삼으로 바꿀 필요도 없는 게 구분의 일은 삼분의 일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지수방정식에서는 밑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같기만 하면 돼. 그래서 그냥 얘는 그대로 둡시다. 자, 그럼 좌변은 삼분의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시고, 자, 우변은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곱해서 이 엑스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지수 파트가 같아지겠네. 밑이 같으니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은 이 엑스가 되겠고, 자, 요거 넘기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나오게 되고, 자, 요거 인수분해 때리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는 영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따라서 x의 값은 마이너스 일 또는 삼이 나오게 되는데, 요 두 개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개 더하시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문제 팔십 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때 상수 k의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인데, 자, 딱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밑은 이, 오른쪽에 밑은 이하고 삼이 혼합되어 있는 구조잖아. 그럼 이렇게 밑과 지수가 전부 다를 때는 어떻게 해라? 그냥 로그로 바로 구해버려라. 그리고 딱 봐도 한눈에 보이죠? x의 값은 로그 팔에 십팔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거 앞으로 휙 끄집어 내시면 삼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에, 자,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써줍시다. 자, 로그에서 진수의 곱셈은 덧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자, 앞에 삼분의 일은 그대로 두시고요. 자, 안쪽에부터 계산할 건데 이렇게 묶어서 계산하시면 일이 나오게 될 거고, 자, 얘랑 요 뒤에 거 계산하시면 앞으로 이 휙 떨굽시다. 그러면 이 로그 이에 삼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찾고 있는 이 k 값은 삼분의 일과 이를 곱한 형태가 되겠네요. 그죠? 음, 그래서 따라서 k의 값은 삼분의 이가 나오게 되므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자, 문제에서 봤더니 요 형태는 지금 지수방정식이고, 그죠? 이의 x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방정식이 정수인 해를 갖도록 하는 모든 두 자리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정수인 해를 가져야 되니까 일단은 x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지 딱 보세요. 그러면 딱 정리가 되죠, 그죠? 얘는 팔 곱하기 이의 x제곱이고 얘는 이의 x제곱이니까 얘를 하나의 문자로 딱 보고 식을 정리를 하시면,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칠 곱하기 이의 x제곱은 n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에서 요 x가 지금 정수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요 n은 두 자리 자연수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찾는 거는 요 n의 값이기 때문에, 그지? 결국에 이거를 연산을 했을 때 자연수가 나오게 되는 이 x를 하나씩 대입을 해서 n을 찾아줄 거예요. 왜냐면 뭐 해를 두 개 가져라 이러면 뭐 판별식이나 뭐 그래프를 그리, 그리던가 이렇게 할 텐데, 얘는 그냥 정수인 해를 갖도록 하는 n의 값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씩 카운팅하는 일단 관점에서 볼 건데, 자, 생각을 해보자. 얘는 자연수고, 그죠? 자연수에 자연수를 곱해야지 자연수가 나오잖아. 아니면 얘가 약분이 돼도 자연수가 나오긴 하는데, 자, 얘는 이의 거듭제곱이고 x는 정수이기 때문에 얘는 절대로 칠의 거듭제곱 꼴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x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 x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영보다 큰 양수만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음수가 들어가게 되면은 왼쪽은 유리수가 나오게 돼서 이 표현이 일치하지 않게 되죠. 그죠? 자, 그럼 요 마인드를 딱 가지고 한번 접근을 해볼 건데, 자, 그럼 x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영, 일, 이, 삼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해볼 거예요. 그때 n이 어떻게 추출이 되는지 봅시다. 자, 그러면 x가 영일 때 n은 칠, x가 일일 때는 십사, 이일 때는 이십팔, 삼일 때는 오십육, 사일 때는 십육 곱하기 칠이니까 백십이가 나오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두 자리 자연수 n의 값이니까 날리고 날려주시면 요 뒤에는 딱 봐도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우리가 찾는 거는 요 세 가지 값이 될 거예요. 요 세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시면 답은 구십팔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팔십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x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고 오른쪽 형태를 딱 보니까 지수방정식인데 삼의 x제곱 꼴이 반복되고 있다. 자, 이런 형태 보시면 바로 치환하고 싶은 생각이 들죠. 자, 그리고 포인트가 또 나왔네. 두 근의 합이 삼이래요. 근과 계수의 관계가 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 형태를 일단 치환을 해줘야 되니까 삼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할 건데 뭐 x에 대한 별 다른 조건이 없으므로 요 치환한 문자 t의 범위는 영보다는 클 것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자, 이 왼쪽 식에서 x 값의 근은 알파 베타라고 뒀다면, 자, t로 치환한 형태에서 그 근을 t 알파 t 베타라고 썼을 때, 자, 이 근의 형태는 어떻게 바뀌냐면 여기에 대입해서 삼의 알파 제곱, 삼의 베타 제곱인 형태의 모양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죠? t로 치환한 근의 모양은 요런 모양이어야 합니다. 그죠? 원래 이게 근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치환을 할 때 근의 형태도 같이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게 두 근의 합이 지금 삼이래요. 자, 그러면 요렇게 치환을 했을 때 요 조건을 사용을 하려면 지수끼리 덧셈이니까 얘네 둘을 곱해줘야겠지, 그지? 그럼 따라서 t알파 곱하기 t베타의 값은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돼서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이다 라는 조건이 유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t로 치환한 문자, 그죠? t로 치환했을 때 이 방정식의 형태도 바꿔줘야지 이 조건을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바꿔줍시다. 자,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그 다음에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 형태를 보시면은 t에 대한 두 근의 곱이죠. 그리고 이 차 방정식이야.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최고차항분의 상수항, 그러니까 이게 바로 k가 되겠죠.
문제에서 그냥 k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우리 생각할 것도 없이 k의 값은 이십칠임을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팔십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자, 두 실근의 비가 일 대 이라고 주어져 있을 때, 자, 이때 실수 k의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이므로 우리의 미지수를 둘 때 알파와 이 알파라고 두면 되겠지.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문제에서 삼의 x제곱이 지금 반복되고 있으니까 치환도 해줘야 돼요. 그럼 삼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x에 대한 범위가 따로 주어져 있지 않으므로 어, t의 범위는 영보다 크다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근의 모양도 바뀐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여기서 알파, 이 알파였다면, 자, t 알파, t로 치환한 방정식의 근의 형태는 삼의 알파 제곱이 되겠고, 자, t의 이 알파, 요 모양은 삼의 이 알파 제곱 모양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사용할지 사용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요렇게 두고 한번 식을 바꿔봅시다. 자, 그럼 요거를 치환을 해줘야 되니까 요 t에 맞게 식을 변형을 해주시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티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십오는 영. 자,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요 앞에 있는 요 t 알파 그리고 t 이 알파의 조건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자, 일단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안 되죠. 그죠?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일일이 대입을 하던가 아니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데, 자, 우리는 또 기가 막힌 거 알고 있죠? 얘네들이 곱하면 지수끼리 덧셈이 되니까, 자, 일단은 트랙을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면 두 근의 곱을 일단 구해볼 거예요. 그럼 t 알파 곱하기 t의 이 알파. 자, 요 형태는 원래 형태로 써주자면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이 알파 제곱이 될 거고, 자, 이거 계산하시면 삼의 삼 알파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써줄 건데, 자, 요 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써줘야 되니까 두 근의 곱은 일분의 삼 케이 플러스 십오. 그럼 요게 삼 케이 플러스 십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항에도 k가 있으니까 두 근의 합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t 알파 플러스 t 이 알파는, 자, 요 형태는 삼의 알파 제곱 플러스 삼의 이 알파 제곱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 자, 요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니까 삼 케이가 나오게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딱 봤는데 여기도 삼 케이가 있고 여기도 삼 케이가 있으니까 자, 요 형태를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깔끔하게 식이 또 풀리겠죠. 그죠? 삼의 알파 제곱 꼴로 나타내지니까. 자, 요거 넣어서 계산을 좀 할 겁니다. 자, 여기다 넣으시면은 삼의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십오는 영 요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이 문제가 조금 식이 더러운 게 치환을 두 번 해줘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삼의 알파 제곱만 찾을 수 있다면 k 값을 바로 찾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삼의 알파 제곱을 s라고 한번 치환을 해봅시다. 여기서 t를 썼으니까. 자, 그럼 요 식이 어떻게 되냐면 s의 세제곱 마이너스 s의 제곱 마이너스 s 마이너스 십오는 영 이렇게 나오게 될 건데, 자, 이 상태에서 s의 값을 구해주려고 봤더니 삼 차 방정식이야. 그럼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조립제법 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삼을 넣어서 조립제법을 해주시면요. 자, 일단 계수 써줍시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오. 자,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일, 삼, 이, 육, 오, 십오 해서 깔끔하게 떨어질 겁니다. 자, 그럼 요 식은 어떻게 변형이 되냐면 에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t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오는 영이다 라고 나오게 될 텐데, 자, 요 이 차식을 딱 봤더니, 자, 여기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요. 그럼 여기서는 실수가 안 나오니까, 자, 우리가 찾는 것은 여기서 실수만 나오겠네. 그러면 s의 값이 바로 삼인 거 아니까 여기에 삼이죠. 그럼 여기다 딱 계산을 하시면은 삼의 알파 제곱이 삼이니까, 자, 얘는 삼 플러스 삼의 제곱이 돼서 십이가 나오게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는 k의 값은 나눠주면 되므로 사가 나오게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딱 보시면은 치환을 두 번 해서 식이 조금 더럽다고 느껴질 수는 있는데 연습하기에는 조금 좋으니까 그냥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팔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연립방정식이 요렇게 나와 있고, 자, 요 해를 x는 알파, y는 베타라고 했을 때 요걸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자, 식의 형태를 딱 봤더니, 자, 이의 x제곱을 한 문자로 봐도 되고 삼의 y제곱을 한 문자로 가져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생각을 했을 때 반복이 되니까 치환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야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이의 x제곱을 large x, 삼의 y제곱을 large y라고 해봅시다. 자, 당연히 범위는 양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식을 좀 고쳐주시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육 요렇게 나오게 되겠고, 자, 아래쪽 식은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이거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연립방정식 문제니까 굳이 풀지는 않을게요. 요거 구해주시면 x는 팔, y는 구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찾는 거는 치환을 했으니까 원래대로 돌려줘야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x의 값은 삼인 거고, 여기서 찾을 수 있는 y의 값은 이가 나오게 되므로 얘네들 각각 제곱해서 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 계산하시면 구 플러스 사가 돼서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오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정식이 요렇게 주어져 있고, 자, 요 방정식이 실근을 갖기 위한 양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딱 식의 형태를 봤는데 요거를 치환하게 되면은 얘로 얘를 표현할 수 있잖아. 그지? 요거 우리 선생님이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단원에서 치환하는 여러 가지 형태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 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게 되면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였다면 산술기하로 범위가 생기게 되는데, 요렇게 마이너스일 때 치환을 하게 되면은 t의 범위는 전체 실수 범위가 된다라고 간단히 짚고 넘어왔거든요. 요거 좀 헷갈리신 친구분들은 앞으로 돌아가서 요 치환하는 방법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단원에 있으니까 가서 한번 보고 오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은 이 앞쪽을 바꿀 수 있게 되겠지, 그지? 자, 한번 바꿔봅시다. 자, 요거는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이라고 써줄 수 있게 되고, 가운데는 at 그리고 플러스 칠은 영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얘가 실근을 가져야 돼. 자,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구는 영 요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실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이 영 이상이다를 풀어주면 되겠죠. 자, 요거 넣어서 딱 계산을 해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삼십육은 영보다 같거나 크다 라고 나오게 되므로 우리가 찾는 a의 값은 마이너스 육 이하 또는 a의 값은 육 이상이다 라고 나오게 될 텐데, 자, 문제에서 양수 a의 최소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한눈에 보이죠? 어, a는 육 이상이므로 최소 값은 육이 될 겁니다. 문제에서 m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찾는 답은 삼십육이 되겠죠. 자, 팔십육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방정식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요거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자, 한눈에 봐도 왜 인수분해 되어 있는 식의 형태고 오른쪽이 영이니까 왼쪽이 영 또는 오른쪽이 영이 되겠죠. 뭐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집어, 집어넣어서 계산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다 계산하시면은 이의 x제곱은 팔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자, 오른쪽 식에서는 삼의 이엑스제곱은 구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것은 x는 삼, 그죠? 그리고 또는 자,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것은 x는 일이다 라고 나왔으니까, 자, 두 실근을 제곱해서 더해주래요. 그럼 따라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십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팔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곡선 y는 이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 자, 지수함수죠. 자, 지수함수가 y는 x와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한답니다. 자, 여기까지 읽히죠. 자, 두 점 A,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 D라고 하는 겁니다. 수선의 발이니까 여기는 직각이다. 아, 일단 예쁜 사다리꼴 모양이 나왔네요. 자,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육 루트 이래요. 요 길이가 육 루트 이라고 주어진 거야. 자, 그리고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지금 삼십이래요. 일단 마킹을 해봅시다. 자, 요 넓이가 삼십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A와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요런 문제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풀이 방법이 있는데, 자, 생각을 해볼게. 자, 왜 이 길이를 줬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거 대부분 풀 애들이, 아, 사다리꼴의 넓이니까 여기 미지수 두고 윗변, 여기 미지수 둬서 아랫변, 그죠? 그래 놓고 높이는 요 두 값의 차, 이래 놓고 사다리꼴 넓이 구하고 요 두 점 사이에 거리 공식 써서 풀면 물론 나오기는 하겠죠. 식을 두 개 세웠고 미지수를 두 개 줬으니까. 그런데 얘네들은 평가 문제잖아. 그렇게 내는 게 아닐 거예요. 그죠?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 자, 이 y는 x의 기울기는 정확히 사십오 도예요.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이렇게 선을 하나 딱 보조선을 그을 겁니다. 그럼 여기가 직각, 여기가 직각이 되고 얘가 사십오 도니까 요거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돼서 요 길이가 육임을 알려주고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생각을 딱 해볼게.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때는 물론 통째로 구해도 되지만 각각 구해서 더해도 되겠지. 그럼 이 첫 번째 거를 에스 원, 여기를 에스 투라고 했을 때, 자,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가 지금 삼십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첫 번째 식. 자, 두 번째 식에서는 자, 요 에스 원 넓이를 보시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바로 추출이 되죠. 여기가 직각이니까. 에스 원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돼서 십팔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 투의 넓이, 요 아래쪽의 넓이는 십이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가 십이야. 근데 요 길이가 육이니까 요 길이가 몇이 되겠어요? 이가 나오게 되겠지. 그럼 끝났네. 요 길이가 이야.
그러면 A의 y좌표가 이란 말이에요. 그죠? 요게 이니까. 근데 A는 y는 x 위에 있으니까 좌표가 당연히 같겠죠. 자, 그리고 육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그때 B의 x좌표가, 그럼 요 좌표도 써봅시다. 요 이에서 육만큼 가면 되니까 B의 x좌표는 팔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y는 x 위에 있으니까 팔 콤마 팔이 될 거예요. 그럼 우리 생각을 해보자. 아, 요 A, B, 요 두 점은 요 지수함수 위에 있죠. 여기다 대입해서 풀라는 문제로 바뀌게 되겠지. 그럼 대입을 해봅시다. 자, 그럼 따라서 이 콤마 이를 지나니까 첫 번째 식은 이에 이에이제곱 플러스 b는 이라고 나오게 될 거고, 자, 두 번째 식은 팔 콤마 팔을 지나니까 자, 이에 팔에이제곱 플러스 b는 팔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겠지. 그러면 우리가 이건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이에이 플러스 b는 일, 팔에이 플러스 b는 삼이다 라고 써줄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에이비의 값을 그냥 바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a의 값은 삼분의 일, b의 값은 삼분의 일이 나오게 될 거고요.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죠? 자, 팔십팔 번 문제 보시면은 좌표 평면에서 꼭지점의 좌표가 오, A, B, C라고 줬고요. 친절하게 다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자, 요 꼭지점 네 개를 보시면은 그럼 여기서 딱 봤을 때 한 변의 길이가 이의 n제곱이 되겠죠. 자, 얘네들이 정사각형이래. 그럼 표시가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해줍시다. 정사각형과 자, 두 곡선 얘하고 얘가 만나는 점을 각각, 아, 여기는 표시 안 해놨네요. 요 로그 함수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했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체크해야 되는 게 일단 쓸지 안 쓸지는 모르지만 얘네 둘은 지금 역함수죠. 생각합시다. 자, 이 상태에서 딱 봤는데 그럼 요 D에 y좌표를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여기가 이의 n제곱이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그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는 n이 나오게 되겠죠. 요거 여기다 대입하면 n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d의 좌표도 그냥 써줍시다. 이의 n제곱 콤마 n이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읽은 거예요. 자, 선분 에이디. 자, 여기 보이시죠? 요 에이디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그럼 내분점을 일단 찾아줘야겠지. 그냥 한 직선이니까 이 대 삼이면 두 칸, 세 칸이니까 전체 다섯 칸 중에서 두 칸 올라가면 되겠지. 한 여기라고 칩시다. 자, 요거를 딱 표시를 했을 때 그럼 얘는 이의 n제곱 콤마 두 칸이니까 오분의 이엔이라고 써줄 수 있겠지. n을 오분의 이만큼 올라가야지 이 대 삼일 거예요. 그죠? 이 대 삼으로 내분하라고 했으니까.
자, 요 점을 지나고 y축의 수직이래. 그럼 가로직선이 되겠죠. 자, 그려줍시다. 지금 그림이 여기를 지나는 것처럼 되는데 지난지 안, 난, 안 지난지는 모르죠. 그죠? 여기는 일인데 여기다 일이 나오려면은 딴 걸 집어넣어야 되니까 요 그림이 좀 잘못될 수도 있어요. 일단 안 지난다고 볼게. 자, 이렇게 지냈을 때 곡선 y는 로그 함수와 만나는 점, 요 점을 이라고 한답니다. 이. 자, 그리고 이를 지나고, 그죠? x축에 이번엔 수직으로 그리래. x축에 수직인 선은 뭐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지? 올라가는 직선이 이번엔 지수함수와 만나는 점을 f라고 한답니다. 그때 이 점의 f의 y좌표가 지금 십육이래요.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그러면 요 이의 좌표도 찾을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이의 좌표는 이렇게 왔으니까, 그죠? 여기다 씁시다. 그럼 이의 좌표는 y의 값은 일단은 같을 거예요. 그럼 오분의 이 n이 그대로 나오게 되겠지. 그럼 생각을 해보자. 이의 x좌표는 역함수에다가 얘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역함수의 함수값 찾으면 되니까. 그럼 이거의 역함수는 얘니까 여기다가 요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럼 x좌표는 이의 오분의 이 n제곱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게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f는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요게 바로 f의 x좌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f 값이 바로 나오네, 그지? 자, f의 좌표는 요거랑 x좌표가 같을 거고요. 오분의 이 n제곱, 그죠? 그리고 십육이래. 근데 얘가 요 지수함수 위에 있잖아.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n의 값이 바로 추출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대입을 합시다. 이에 이의 오분의 이 n제곱은 십육이다 라고 나오게 될 텐데, 자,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요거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이의 오분의 이 n제곱이 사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죠? 어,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지? 이번에도 얘랑 얘랑 같아야 돼. 그럼 오분의 이 n제곱은 이가 나오게 돼서 n의 값은 오가 나오게 됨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n을 물어본 게 아니라, 자, 문제에서는 디에프의 기울기를 원해요. 그러면 D의 좌표와 F의 좌표를 찾으면 되겠지. 그럼 나와 있으니까 바로 대입을 해줍시다. 자, 그러면 D의 좌표는 대입을 하면 삼십이 콤마 오라고 써주면 되겠고, 자, F에다 넣어주시면은 사 콤마 십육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다 쓸게요. 따라서 디에프의 기울기는 여기서 요거 빼시면 삼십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게 될 거고, 자, 여기서 요거 빼면 되니까 오 마이너스 십육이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십팔분의 십일이 나오게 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지수 부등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